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왠지 설레는 금요일. <laughs> 네, 맞아요. 금요일은 어, 하루 일과, 일주일 일과가 이제 마무리된다라는 이런 생각을 갖게 돼요. 그리고 이제 또 내일이면 주말이라 좀 더 편안한 생각. 왜? <laughs> 택배 안 싸니까. 네, 맞습니다. 택배 안 싸니까 조금 게으름을 피워도 되는 거. 네, 그런 것 같아요. 저는 내일 강원도 인제 자작나무 숲을 산책하러 갑니다. 많이 추울 텐데 그래도 어제부터 그죠? 날씨가 많이 풀려서 어, 가슴이 설레요. 잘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네, 간만에 또 바람 쐬러 나가는 거죠. 어, 여름에도 가고 싶었고 계절마다 가고 싶었던 곳인데 이제야 한겨울에 어, 또 친구랑 같이 다녀오게 됐어요. 음, 네, 오늘 우리 금요일 영상 또 아, 작은 아이부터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오늘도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 화이팅입니다. 시작할게요. 첫 번째는 아, 이 아이가 어, 쭈구리라 그랬는데 물론 뭐 쭈구리도 이름이 있겠지만 홍조 사장님이 꽃다리라고 그랬어요. 요 다리가 여기 꽃으로 만들어졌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꽃다리 그거 훨씬 예쁜 것 같아요. 그죠? 다리가 세 개입니다. 그리고 여기 요렇게 다 프릴이에요. 이렇게 주름 잡아 놓은 거라 하나하나 아, 이렇게 그래서 쭈구리 분이라는 말도 맞는 것 같아요. 하나하나 쭈물쭈물 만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십삼이고요. 여기서 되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오면서 여기 십일 점 오예요. 아이고, 빨간색입니다. 높은 데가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왔어요. 빨간 거 두 개, 또 하나는 대표적인 색감 요런 아이죠. 이렇게 어, 아주 짙은 블루가 이런 어, 홍조에서 대표적인 또 색감이고, 십삼입니다. 내경 십일 나오고 여기도 십일 센티미터, 요 팔 센티미터, 낮은 데 오면 칠 센티미터, 요렇게 두 개, 두 개, 두 개, 개당 만 이천 원이에요. 그러면 네 개 하니까 사만 팔천 원. 네, 첫 번째 아이 사만 팔천 원에 택비 없이 보내드립니다. 두 번째 홍조예요. 두 번째 홍조는, 어, 다 색상이 다릅니다. 여기는 살짝 요런 그린이에요. 그린색과 블루와 빨간색과 요렇게 베이지색으로 봐야 되겠죠? 요런 아이입니다. 여기 다리 두 개 앞쪽으로 놓을게요. 요렇게 놓고 여기는 하나 놨네요. 아, 요렇게 돌려놔 볼게요. 훨씬 더 예쁩니다. 아이고, 또 어찌 요렇게 놨대요. 네, 이렇게 해서 이 번도 보이게 요런 모습입니다. 아이들도 만 이천 원, 개당 만 이천 원. 요렇게 주물주물 만들어둔, 네, 주물럭번 십삼, 십삼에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요 빨간색이 조금 작은가요? 네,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여기가 들어와서 그래요.
그래서 여기도 십일 센티미터가 살짝 넘습니다. 또 우리 요 베이지, 베이지 색상도 있어요. 여기 십삼인데, 아, 요런데 정말 뭐 심을까요? 별의 눈물이 딱입니다. 그죠? 요렇게 하면 요렇게까지 다 번져나와서 꽉 차는 거 굉장히 잘 번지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아주 예쁠 것 같고, 요즘에 핑크색 꽃이 예쁘게 피고 팔 센티미터, 낮은 데는 칠, 위에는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런 주물럭분 팔, 네, 팔 센티미터, 여긴 칠 점 오 센티미터, 여기는 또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 번이에요. 각각 색상 있습니다. 만 이천 원씩, 이 번도 사만 팔천 원입니다. 네, 이번 아이들은 세 세트 올라왔습니다. 어저께, 어, 선물래분을 올렸는데, 어, 못 사셨던 분들이 있어요. 왜냐면 그 번호 딱딱 그렇게만 올렸더니 다 품절이 돼갖고 너무 죄스럽고, 아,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또 올려볼게요. 어제 못 올렸던 아이, 여기 두 색상, 요거 요런, 요런 색상이에요. 요런 그린색입니다. 요거 두 아이 이만 육천 원인데, 어, 하나씩, 어, 오만 이천 원, 이천 원 떼내고 이렇게 한 쌍에, 한 쌍에 오만 원입니다. 여기 삼 번이에요. 여기가 핑크예요. 핑크색 요렇게 두 개 갑니다. 요런 핑크, 우리 선물래분에 요런 핑크색, 요 아이도 이천 원 할인해서 오만 원. 여기는 요렇게 깔끔하게 그냥 하늘색, 파란색입니다. 요렇게 돼 있죠. 그래서 요 아이도 요렇게 해서 오만 원, 두 개 오만 원 하니까 번호는, 번호는 여기 그린이 삼 번, 핑크가 사 번, 여기 어, 파란색이 오 번입니다. 오 번. 가격은 이천 원씩 할인된 가격 오만 원에 보내드리고요. 여기 십 점 칠 정도, 십 점 칠에, 아니 내경은 아, 팔 점 한 오육 정도, 육, 칠? 어, 이렇게 나옵니다. 또 여기 핑크색 볼게요. 십일 센티미터예요. 요 파란색도 하나씩만 봅니다. 십일 센티미터의 키높이 십일 센티미터. 여기도 십일이고요. 또 여기도 십 점 오 센티미터 조금 작네, 요 아이가. 여기도 십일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이 아이도 십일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데 조금 부족해요. 네. <laughs> 이만 육천 원, 개당 이만 육천 원인데 오만 이천 원에서 이천 원 할인하니까, 네, 그린색 삼 번 오만 원, 사 번 오만 원, 육 번, 어, 오 번, 삼, 사, 오, 네, 오 번 오만 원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여섯 번째예요. 여섯 번째. 여기는 이제 어떤 아이냐, 꽃, 음, 풍경입니다. 풍경분이에요. 요런, 지난번에도 몇 점 나갔죠? 이제 오늘, 오늘 아마 나가고 나면 없을 것 같아요. 오늘 다나 세 점 나가고 나면 이제 풍경분은 없습니다. 풍경분 여기도 있어요. 요 꽃도 이렇게 하나씩 접어서 이렇게 만들고, 요건 요런 꽃입니다. 가격은 둘이 똑같아요. 사만 원, 사만 원이에요.
가격대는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밑에 이렇게 돼 있고 요 두 아이예요. 두 아이인데 사이즈 한번 볼게요. 네, 흔하게 볼 수 있는 아이가 아니라서 그죠? 어, 십일 센티미터 가까이 되고요. 안에 내경이 팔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높이 이렇게 얼마나 하느냐, 거의 십 센티미터가 가깝습니다. 요건 십이에 십이에 십일 점 십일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살짝 넘는 애예요. 요런 꽃들 하나하나 다 이렇게 만들어진 아주 소중한 아이죠. 요 아이도 사만 원이고요. 요 아이도 사만 원이에요. 그래서 팔만 원, 팔만 원에 이십 퍼센트 하니까 만 육천 원 빠집니다. 만 육천 원 빠져서, 어, 육만 사천 원, 육만 사천 원, <laughs> 육 번 육만 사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칠 번이에요. 칠 번은 정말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입니다. 꽃도 이렇게 예쁘게 돼 있고 화분 자체가 조금 더 커요. 요런 아이들 이렇게 풍경, 이렇게 앞에 꽃 코사지, 위에는 이렇게 프릴로 이렇게 만들어진 자유로운 입구예요. 아, 여기는 꽃잎이에요. 꽃잎이 살짝 여기까지 쫙 눕혀 있는, 보이시나요? 이렇게 꽃잎입니다. 또 여기도 그러네요. 여기도 여기가 꽃잎이에요. 요 꽃이 이렇게 있고 요 모양도 이렇습니다. 그런데 요 가격은 요것도 육만 원, 요것도 육만 원, 여기도 육만 원이에요. 이것도 육만 원, 두 개가 육만 원, 육만 원, 십이만 원 하는 칠 번 세트입니다. 칠 번 이렇게 볼게요. 요런 십이 센티미터, 십이에 안에 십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또 여기도 십삼 점 오 센티미터에 높이 십이 점 오, 밑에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예요. 그래서 이 아이도 이십 퍼센트 할인을 드립니다. 어, 십이만 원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구만 육천 원, 구만 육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팔 번이에요. 팔 번은, 어, 우리 이제 풍경에서 마지막 아이입니다. 마지막 아이, 아, 아니다. 롱분이 좀 있네요. 롱분 두 개 올려볼게요. 네, 요렇게. 여기는 정말 오래된 듯한 이렇게 따라도 이렇게, 아, 이렇게 손때 딸는 게 아니라 손때가 묻은 듯한 요런 느낌이에요. 너무 예뻐요. 정말 이거는 오래 쓰셔도 정말 실증나지 않은 그런 아이입니다. 이런 다리 세 개에 양쪽에 손잡이가 꼬아서 이렇게 했는데 여기 오만 원입니다. 요거 오만 원. 또 여기는 사각의 위에도 프릴로 이렇게 꽃을 다 접어서 하나씩 해놓은 아이예요. 여기도 아주 크사지가 너무 매력적입니다. 여기도 오래된 듯한 느낌, 이렇게 닦은 거예요. 그죠? 만드실 때 닦아서 다리 네 개입니다. 이 아이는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 그래서 여기 두 개 구만 원 세트입니다. 구만 원에 이 아이 사각, 사각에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십삼 점 오.
또 여기는 여기 십오 센티미터예요. 십오 센티미터인데 여기서 이렇게 봐도 십사 점 오 센티미터고 높은데 십일 점 오, 여기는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사만 원, 오만 원 하는데 이것도 할인을 좀 해드리니까 얼마 나오느냐? 칠만 이천 원, 칠만 이천 원. 그래서 여덟 번째 칠만 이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아홉 번째, 아홉 번째 요 아이가 이제 마지막 아이예요. 오늘 이제 네 세트 올라갔나요? 네, 요 오늘 다 나가면 이제 끝입니다. <laughs> 끝이에요. 저에게는 이제 없습니다. 또, 어, 가져오기가 어렵죠. 어렵게요. 그래서 요 아이로 마지막으로 이제 시집을 보냅니다. 여기도 이렇게 촘촘하게 꽃으로 싹 돼 있고 꽃줄기에 이렇게 잎까지, 또 위에는 요런 모양이에요. 삼각 이렇게 꽃 모양이죠. 입구도 꽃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얼마냐? 칠만 원이에요. 칠만 원. 그래서 여기 이렇게 있고 여기는 또 뺑뺑 돌아가면서 돌아가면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밑에 다리 세 개, 여기도 이렇게 하나씩 프릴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져서 위에서 항공에서 보면 이런 모양입니다. 이렇게 쑥 들어가죠. 입구도 제법 큽니다. 그래서 요거는 두 개를 하면 얼마냐? 할인을 하면 십일만 이천 원, 십일만 이천 원인데 요건 이천 원을 뗄게요. 요건 이천 원 떼고 십일만 원에 갑니다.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안에가 팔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십칠 점 오예요. 여기도 여기서 이렇게 재면 십 센티미터예요. 이건 낮은 면이 있죠. 높은 데 재면, 음, 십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 이렇게 낮은 데 오면 십칠입니다. 십칠. 이렇게 매력 있는 롱분이에요. 요런 아이들, 네, 작품이죠. 작품 쉽게 만날 수 있는 아이는 아닙니다. 그래서 두 아이 딱 하나에 이게, 음, 칠만 원인데 이십을 해드리면 오만 육천 원이에요. 하나에 간단하게 오만 육천 원인데 또 요 두 개를 같이 하면 십일만 이천 원. 근데 이천 원 떼고 그러니까 하나에 오만 오천 원씩 가는 아이예요. 여기 오만 오천 원에 그럼 이십 퍼센트가 할인이 더 되는 액수죠. 네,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어, 구 번 십일만 원이에요. 열 번째입니다. 열 번째는 우리 고미의 딸기예요. 딸기. 요즘 딸기, 제철 딸기 나왔습니다. 제철 딸기죠. 이렇게 만들어진 딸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나 있습니다. 여덟 개 먹으면 배부르죠. 여덟 개 먹으면 배부른 이런 딸기예요. 이 아이는 이만 원입니다. 요건 딸기 이만 원씩, 식, 어, 요거는 구 센티미터 가까워요. 구 센티미터 가깝고 안에가 육 점 오 센티미터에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것도 하나하나 하나하나 딸기를 다 만들어서 요렇게 올려주는 거죠. 딸기를 다 만들어서 요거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약간의 크기 차이 있고요. 구 점 오 센티미터, 얘는 십 센티미터, 키가 조금씩 차이 납니다. 여기도 구 점 오 센티미터예요. 요건 입구가 조금 작아요. 어우, 팔 점 오 센티미터.
네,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만 원. 네, 네 개에 팔만 원이에요. 팔만 원인데 오늘은 여기 하나를 선물로 덤을 드려볼게요. 요렇게 드립니다. 몇 개죠? 다섯 개. 다섯 개. <laughs> 엄청 많죠? 딸기 다섯 개 쫙 해서 나란히 우리 여기 식재 한번 해보세요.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십 번 딸기 하나 둘 셋 넷 이만 원씩 팔만 원. 팔만 원에 사 플러스 일입니다. 이만 원 하는 아이를 선물로, 똑같은 아이를 선물로 드릴게요. 십 번 팔만 원에 다섯 개를 데려갑니다. 팔만 원에 다섯 개 괜찮으시죠? 얼른 내려가세요. 팔만 원입니다. 십일 번이에요. 십일 번. 네, 여기는 카라꽃과 요런 꽃의 만남이에요. 요런 꽃. 요 꽃 이름 몰라요. <laughs> 네, 가르쳐줬는데 잊어버렸습니다. 요거랑 요렇게 예쁜 카라꽃이에요. 여기는 요렇게 아주 자연스럽게 힘까지 요렇게 표현을 해주셨어요. 요런 아이 예쁘죠? 가격은 만 이천 원이에요. 만 이천 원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육만 원. 하나는 선물 여섯 개에 육만 원에 갑니다. 네, 여기 팔 센티미터 살짝 부족. 또 요 아이는 팔 센티미터고요. 키가 좀 작아요. 구 센티미터입니다. 요 카라꽃은 좀 더 크죠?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요렇게 구 점 오 살짝 넘고, 요런 아이는 요 구 점 오네요. 요 아이가 제일 작은데 여기도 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요 꽃은 세 개, 카라꽃 세 개, 요렇게 예쁜 꽃이 세 개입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 이제 모아모아예요. 막 이제 개수가 부족해서 그러다 보니까 모아 코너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섯 개 가격 만 이천 원, 다섯 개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에 하나를 더 덤으로 보내드리는 십일 번 육만 원입니다. 열두 번째, 열두 번째도 요렇게 한번 또 묶어봤습니다. 네, 모아 모아 코너죠. 튤립 세 개예요. 튤립 색상 보라색, 빨간색, 노란색 세 개에 카라가 세 개 있습니다. 한번 여섯 개. 네, 여섯 개면 칠만 이천 원이죠. 칠만 이천 원인데 이것도 육만 원에 보내드리는 거. 네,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왔으니까 키도 재고 구 점 오 나가고요. 우리 노란색 아이예요. 팔 센티미터입니다. 팔 센티미터 카라 구에서 뭐 구에서 조금 더 넘고 구 점 오까지, 네, 구 점 오까지는 안 갑니다. 우리 빨간색이 구 센티미터가 살짝 부족해요. 그래서 세 개, 세 개인데 짠, 빨간색입니다. 요 아이가 여기서 살짝 트임이 있어요. 구울 때 살짝 트임이 있어서 안에 보면 살짝 틈이 금이 이렇게 클릭이 가 있습니다. 근데 식재하신 데는 아무 지장 없죠. 천이백 도에서 구워 나오면서 더 이상은 터지지 않아요. 그래서 요 빨간색이 아마 살짝 이렇게 틈이 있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면서 여섯 개, 다섯 개 가격 여섯 개 육만 원에 보내드려요.
십삼 번입니다. 네, 십삼 번도 네, 튤립꽃이에요. 이런 보라색, 주황색, 분홍색, 어, 이렇게 될까요? 어, 비슷해요. 색상은 같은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카라꽃이 이렇게 있으면서 이 아이는 이렇게 보일게요. 네, 칠 점 오 센티미터, 칠 점 오 센티미터에 여기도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팔 센티미터, 칠 점 오, 어, 팔 센티미터예요. 높이는 구 센티미터 나오고 여기도 구 센티미터. 이 아이가 키가 큽니다. 아유, 구 점 오가 훅 넘어갔어요. 구 점 오가 훅 넘어갔는데 이렇게 해서 여섯 개입니다. 여섯 개, 다섯 개 가격 육만 원에 한 아이가 선물로 따라가죠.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 육만 원입니다. 네, 오늘도 후반부에는 민공방입니다. 민공방. 네, 여기 이제 십사 번 요 하얀 거 두 개예요. 십사 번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요런 리본으로, 리본으로 해서 빨갛고 분홍색 요런 리본으로 묶어져 있는 꽃, 꽃나무? 네, 이렇게 아주 보석이 초롱초롱하죠. 그리고 또 십오 번은 빨간색이에요. 빨간색 바탕 삼만 이천 원. 또 여기는 요런 아이 롱분이에요. 요 아이는 이만 사천 원. 그래서 십오 번은 오만 육천 원 세트. 요렇게 오만 육천 원, 육만 사천 원입니다. 이렇게 한번 비교해 보시고요. 어우, 이쁘죠? 이렇게 움직여 볼까요? 네. 그래서 아이고, 번호표 떨어지고 십삼 센티미터, 여기 내경이 십일입니다. 우리 높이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요렇게 해서 십사 번. 요렇게 두 아이가 십사 번 육만 사천 원. 두 아이. 여긴 또 십오 번이라 그랬죠? 십오 번 빨간색에 밑에는 사각이에요. 안에가 위에는 원형입니다. 십삼 번이고 십삼 센티미터고 십삼 번이래요. <laughs> 네, 위에는 또 키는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거 이만 사천 원 하는 롱분이에요. 롱분. 아우, 키가 크지요? 이렇게 재보면 얼마나 될까? 십사 센티미터 나오나요? 위에부터 잴게요. 이렇게 하면 십 센티미터 넉넉합니다. 또 여기도 얼마 나올까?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 십사 센티미터 맞습니다. 그래서 십사 번은 하얀색 두 개는 삼만 이천 원, 삼만 이천 원, 육만 사천 원 세트. 또 여기 빨간색 삼만 이천 원, 롱분 이만 사천 원, 십오 번은 오만 육천 원입니다. 각각 육만 사천 원, 오만 육천 원 데려가세요. 십육 번이에요. 십육 번은 양쪽에, 양쪽에 삼만 이천 원 하는 아이 두 개 있습니다. 요건 뭐 완전 보석나무예요. 보석나무. 여기 가격 삼만 이천 원 밑에 요런 짧은 개구리 다리예요. 요렇게 두 개 있고요. 중앙에 황금색으로, 황금색으로 나무에 아주 쫙 달려 있는데 요는 이만 사천 원. 이렇게 롱분입니다. 롱분부터 사이즈를 보면 구 점 오 센티미터, 구 점 오에 구 점 오인데 요렇게 내경이 얼마 나오느냐? 내경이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또 우리 높이 십사 센티미터 살짝 넘죠. 또 우리 여기 내경만 봐도 십 센티미터, 이렇게 하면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 높이 십일 점 오 이상입니다. 그래서 삼만 이천 원, 삼만 이천 원, 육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 더하니까 십육 번은 팔만 팔천 원에 보내드려요. 십칠 번이에요. 십칠 번은 요렇게 한번 세팅을 꾸몄습니다. 얼마나 예뻐요. 그죠? 요 색상이 어제 정말 제일 잘 빠졌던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싹 묶어놨을 때도. 그럼 뭐 요거 그렇게 무겁지 않네요. 여기는 삼만 이천 원 하는 삼만 이천 원. 아유, 리본 좀 보세요. 요 아이와 딱 두 개가 세트입니다. 이렇게 세트인데 요 색상이 하나 있어서 같이 이렇게 했어요. 같이 해서 요렇게 한번 묶어봤습니다. 같은 색상으로 나란히 놔도 예쁠 것 같아서 십칠 번이에요. 여기는 가격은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 그럼 사만 팔천 원하고 삼만 이천 원 하니까 여기는 팔만 원 세트. 이렇게 네, 구 센티미터 살짝 넘지요. 여기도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가까워집니다. 높이는 십사에서 십사 점 오. 또 여기도 내경은 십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구 점 오에 십사 센티미터 나오는 이런 아이예요. 그래서 요렇게 한 세트 색상을 맞췄습니다. 이건 바디 색상 요렇게 황금색으로 요렇게 맞춰서 십칠 번 팔만 원입니다. 열여덟 번째, 열여덟 번째 민공방입니다. 요 아이예요. 요거는 이제 꽃으로 하고 바디 색상으로, 바디 색상을 이렇게 맞춰봤습니다. 여기가 밑에는 그린색이에요. 그린색과 블랙으로 이렇게 올라와 있는 밑에 이렇게 통풍구가 쑥 바람이 통과를 합니다. 뒤에도 이렇게 치마가 뒤에 아주 트임이 아주 멋진 것 같아. 그죠? 이렇게 통통 통통, 여기도 통통하죠? 자전거에 이렇게 꽃이 만발하게 피어 있습니다. 꽃바구니 달고 어딜 갈까? 피크닉 가나 봐요. 여긴 이렇게 사각분이에요. 사각분 살짝 높이가 있죠. 요런데 창 심고, 그죠? 우리 군생들 요렇게 심고 목대 있는 아이들 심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요 색상이 요 아이와 요렇게 세트예요. 이렇게 몸통 컬러를 맞췄습니다. 사만 사천 원, 삼만 이천 원 요렇게 가격이에요. 화분 칠만 육천 원 세트, 칠만 육천 원에 꽃 색깔 요렇게 예쁩니다. 요렇게 예쁜 아이들. 네, 사이즈 볼게요. 일단 삼만 이천 원부터 삼만 이천 원. 어, 이렇게 하면 십사 센티미터, 여기도 십사 나오고요. 높이가 십삼 점 오인가요? 음, 십삼에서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 요 아이는 요런 다리가 이쁘고요. 여기는 이렇게 개구리 다리예요. 요런 다리라면 얘는 통짜입니다. 이렇게 굽다리로 되어 있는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 여기도 십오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십사, 사만 사천 원이요. 요거 하나만 봐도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예요. 이렇게 세트 열여덟 번째 얼마일까요? 칠만 육천 원입니다.
네, 십구 번부터는 새 아이, 어, 낱개 판매 올려봤어요. 낱개 판매 요렇게 하면 너무 예쁘죠? 어, 사이즈, 어, 번호가 요 아이가 십구 번, 이십 번, 이십일 번이에요. 요렇게 두 아이는 자전거입니다. 여기는 꽃다발이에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여기 십구 번, 여기 바디 색상 보면 보라색입니다. 가격은 사만 사천 원이고요. 여기는 블랙이에요. 요런 자전거에 파란 꽃바구니 요렇게 너무 예뻐요. 예뻐서 요거는 두 개 하셔도 되지만 일단은 색상별로 한번 올려봤습니다. 요렇게 얼마냐? 사이즈 볼게요. 사이즈 보면 사만 사천 원인데 어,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십육 점 오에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오 센티미터? 네, 십오 센티미터예요. 그러면 우리 높이는 십사입니다. 또 이 아이는 가격은 같은데 키가 좀 크지요. 이렇게 모양에 따라서 살짝씩 키 차이 있습니다. 여기 십칠 센티미터나 나오네요. 십칠 센티미터에 네, 여기도 십오 센티미터, 요런 높이는 십오. 이렇게, 요렇게 고급진 우리 회색 톤이에요. 회색 톤, 그레이 색상 톤으로 요런 예쁜 아이입니다. 너무 이쁘죠? 요렇게. 아우, 앞에 뭐 우리 꽃, 음, 보석은 그냥 부자가 된 거. <clears throat> 부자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 여기는 우리 선물 푸짐하게 받았습니다. 푸짐하게 받은 우리 꽃다발이에요. 여기 다 보석으로 박혀 있습니다. 이 아이죠? 이십일 번. 이 사이즈도 한번 볼게요. 십칠 점 오 센티미터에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이렇게 쑥 들어가죠? 사이즈 이렇게 커요. 이렇게 큰 아이, 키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 아이가 유독 좀 작은데 가격은 같아요. 사만 사천 원이네요. 여기 사만 사천 원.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사만 사천 원 택비 없이 갈게요. 택비 없이, 어, 선물입니다. <laughs> 그죠? 십구, 이십, 이십일 번 사만 사천 원입니다.